1만 미터의 상공. 그 위를 날고 있는 비행기 안에서 한 남성이 고함까지 지르며 화를 내고 있습니다. 한 쌍의 부부는 남성이 두려운 나머지 아기를 꼭 끌어안는데요. 승무원이 나타나 이를 제지하려고 하나 남성의 완력으로 상황은 급박하게 돌아갑니다. 그때 한 중년의 동양 남성이 일어나더니 승무원을 향해 걸어가는데요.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미국인 줄리 씨가 제보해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승무원 줄리라고 합니다. 아직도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는데요. 어린 시절 저는 가족 여행으로 하와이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탔던 비행기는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는데요. 아빠의 품에 안겨 비행기에 탑승하고 붕 뜨는 첫 비행의 기분은 말로 표현을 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즐겁기도 했지만 무서움도 섞여서 저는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했죠. 그와 대비하여 복도를 태연하게 돌아다니던 승무원이 얼마나 멋있었는지 모릅니다. 마치 만화에 나오는 영웅 같아 보였어요. 상냥한 미소를 띤 채 사람들에게 안전사항을 알려주고 여행이 잘 마무리되도록 도와주는 것이 영웅이 아니라면 뭐겠어요. 저는 그 멋진 언니 오빠들처럼 승무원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별거 아닌 동기지만 어린 제 마음을 뒤흔들기에는 충분했거든요. 그렇게 저는 승무원이 되기 위해 온갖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승무원이 되고 나니 그렇게 멋있어 보이던 것들의 뒷면이 보이더군요. 승객이 즐거운 여행이 되기 위해서는 승무원들의 수고가 필요한 법이거든요. 혹시 모를 사태를 위해 대비도 많이 해둬야만 했죠. 그렇게 차곡차곡 승무원으로 연차가 쌓인 저는 동양인 승객하면 중국인부터 떠올렸는데요. 그 이유는 중국인이 정말 기억에 남을 일들을 많이 남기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를 들자면 영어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 중국어로만 이야기하려고 해서 제가 당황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한두 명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 중국 승객들이 중국어로만 이야기하려고 했거든요. 이대로는 아니다 싶어 중국어를 배우긴 했으나 그것 또한 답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중국어를 할 줄 알게 되니 온갖 불만을 중국어로 털어놓았거든요. 좌석이 너무 좁으니 더 좋은 곳으로 보내달라는 둥, 아이에게 기장석을 보여주고 싶다며 잠깐만 들어갔다 오면 안 되냐는 둥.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 뿐이었죠. 중국인 승객들만 그런 것인가 싶었지만 그렇지만도 않더군요. 중국인 외에도 일본인 승객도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들은 비행기 안에서 담배를 피우지 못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더군요. 그러면서 일본은 식당 안에서도 피울 수 있다면서 비행기가 식당과 다를 게 뭐냐고 하더군요. 정말 이기적인 생각에 저는 놀랄 뿐이었습니다.
그런 진상 승객을 너무 많이 만나자 동양인에 대한 인식은 자연스럽게 안 좋아졌습니다. 그렇기에 주변 동료들이 동양인들이 다 그렇지만은 않다는 말을 했을 때는 무시할 뿐이었죠. 더군다나 그런 진상들이 나타나면 항상 제가 나서서 대응을 했기에 동료들이 모르는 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은 평소보다 동양인 승객이 없던 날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조용히 갈 수 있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평안하긴 했죠. 그런데 출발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생각은 깨지게 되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아기의 칭얼거리는 소리가 점차 커지더니 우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더군요. 처음에는 제가 아기를 달래려고 했지만 되지 않았어요. 그래도 아기 어머니가 비행기 안에 있는 승객들에게 미리 과자를 돌린 상태여서 다들 별말이 없더군요. 아기가 아직 어려서 울 수 있으니 양해를 부탁드린다는 쪽지를 붙여둔 과자였거든요. 아기이니 울 수 있다고 다들 이해해주는 분위기였어요. 저 또한 그렇게 거슬리지는 않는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 분위기가 한순간에 변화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기내식 서빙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후배가 오더니 문제가 생겼다고 하더군요. 한 승객이 난동을 피우고 있어서 도와달라고 했던 겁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또 동양인이 진상짓을 하고 있나 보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막상 가니 상황은 전혀 달랐습니다. 백인 승객이 아기와 함께 탔던 부부에게 고함을 치며 손가락질을 하고 있더군요. 저는 당황한 나머지 다가가 무슨 일 때문에 그러냐며 백인 승객을 진정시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진정되지 않고 오히려 더 화가 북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승객이 화를 내는 것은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일이었지만 그렇다고 아기가 울음을 그치지 않는 것은 부모의 탓으로 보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양해를 해달라며 해당 승객에게 고개를 숙였으나 그는 더 화를 내며 부부를 향해 위협을 가하더군요. 정말 주먹을 휘두르려고 했고 저는 그 사이에서 그를 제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미 화가 잔뜩 난 승객은 욕을 내뱉으며 자신을 말리지 못하게 하더군요. 그는 저보다 머리 하나 정도는 더 있는 키에 덩치도 커서 제가 질질 끌려갈 판이었어요. 그 와중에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서 씁쓸하더군요. 승객도 승무원들도 나와서 도와주는 사람 하나 없었어요. 저 혼자 말리느라 정신이 없었을 뿐이었죠. 그때 한 동양인 남성이 일어났습니다. 저에게 오는 것이 마치 슬로우 모션처럼 잘 보이더군요. 하지만 저는 오히려 그가 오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키도 작아 보였고 오히려 진상을 부렸으면 동양인이 더 부렸기에 제 일이 더 늘어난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저도 모르게 동양인 비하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동양인은 더 화를 불러일으킬 뿐이라는 둥 저는 하면 안 되는 말을 뱉기 시작했죠. 그렇게 하면 기분 나빠하시면서 앉으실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그는 저벅저벅 저와 진상 승객에게 다가오고 있었고 저는 중국어로도 동양인에게 저리 가라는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승객은 무시하고 백인 승객에게 가더니 그쪽이 더 시끄럽다고 유창한 영어로 말하더군요. 백인 승객은 화가 났는지 고함을 질렀고 동양인의 얼굴을 주먹으로 강타했습니다. 그런데 동양인 승객은 일부러 피하지 않은 듯 하더군요. 비행기 안은 비명으로 가득 찼고 백인 승객도 자신의 행동에 순간 당황한 듯 했으나 의기양양하게 다시 고함을 치더군요. 저는 이번엔 둘 다 제지하려고 했고 주변에 있던 동양인 승객들도 나왔는데 동양인 남자에게 다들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그에게 봐주라는 식의 말을 하는 것 같았어요. 백인 승객은 어이가 없다는 듯이 그들을 때리려고 했고 다음 순간 백인 승객이 소리를 치더군요. 동양인 승객이 그의 팔을 뒤로 꺾어 움직이지 못하게 한 것이었어요. 너무 물 흐르듯이 이어진 일이라서 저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제압하고 있겠다면서 흥분이 가라앉으면 말하라고 백인 승객에게 말을 하더군요. 백인 승객은 숨을 격하게 내뱉으며 욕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다른 승무원들도 달려와 그분을 제지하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저희가 막겠다며 동양인 승객에게 죄송하다는 말을 전달했죠. 동양인 승객은 고개를 한번 끄덕이시더니 아기를 끌어안고 있는 부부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때는 알지 못했지만 걱정하지 말라고 아기가 우는 건 잘못한 것이 아니라고 했다더군요. 그러면서 아기를 안고 달래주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백인 승객의 소란은 지속적으로 이어져 결국 중간에 비행기를 착륙시켜 경찰에 연행되게 하는 수밖에 없었죠. 그는 자신은 잘못이 없다면서 아기를 제대로 돌보지 않은 부부가 문제라며 욕을 뱉었습니다. 그렇기에는 아기가 이미 울지 않게 되었고 심지어 다른 승객들은 아기니까 어쩔 수 없는 일이라는 반응이었죠. 저는 다시 이륙을 시작했을 때 동양인 승객에게 비하 발언에 대한 사죄를 했는데요. 그는 사과를 받아주겠다고 하면서 자신은 중국인이 아니고 한국인이라며 동양인 비하는 옳지 못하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사죄를 하면서도 그 와중에 동양인들의 진상 행동을 너무 많이 봐서 그렇다며 제 변호를 했죠. 그는 한참 저를 바라보시더니 입을 여셨어요. 어떤 일을 겪었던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인종차별의 시초가 된 것이라면 자신이 대신 사과하겠다더군요. 모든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니니 자신을 깎아먹는 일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제 모습이 굉장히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러면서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행동이 빠르시던데 무슨 일을 하셨는지 묻게 되었죠. 한국인 승객은 민망해하시면서 경찰을 하시다가 퇴직하셨다고 하더군요. 미국에는 아들 내외가 살고 있어 오랜만에 보러 가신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손주도 딱 저만한 아기라서 손주가 받는 대우라고 생각하면 참을 수가 없었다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머쓱해하며 웃는 모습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저는 현재도 그날의 이야기를 떠올리면 부끄러운 마음만 가득할 뿐입니다. 백인 승객에게는 한마디도 못했던 제가 한국 승객에게는 아무렇지도 않게 비하 발언까지 가했던 것이니까요. 지금 생각하면 그건 고소를 당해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었는데 한국인 승객은 저를 용서해주면서 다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사과까지 해주었죠. 저는 그날 이후로 더 바뀌게 되었습니다. 인종에 상관없이 친절하게 대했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승객을 대하기로 한 것이죠. 언젠가 다시 그분을 만나게 된다면 덕분에 달라진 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지금까지 줄리 씨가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클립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